덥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여름을 어떻게 보내고 계신지요? 저는 며칠 전 평상에 빙 둘러앉아서 백숙을 먹었답니다. 이것 또한 여름에만 할 수 있는 특별한 이벤트 아니겠어요? 그러니 여러분들도 여러분들만의 방식으로서 여름이 주는 매력을 마음껏 누리시면서 여름 알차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성용원의 음악통신 첫 번째 주제로서는 지난 팔월 일일, 팔월의 첫날 클래식 히어로 투라는 제목으로 롯데 콘서트홀에서 열린 코리안 심포니 오케스트라의 제이백십오 회 정기 연주회입니다. 그날 첫 곡으로 연주한 작곡가 이영조의 아리랑 축제라는 곡은 퓨전 한복을 연상케 하였습니다. 이영조 쌤 자체가 한국의 얼과 정서, 정신을 서양음악의 기법, 얼개, 틀에 담은 그런 혼합주의 음악을 표방하는 한국을 대표하는 작곡가분의 한 분이신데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꼭 음악이 아니더라도 한국을 상징하는 아리랑이라는 주제와 축제를 소복히 한 그릇에 어떻게 담아내놓을지 궁금했습니다. 그런데 그게 우리 작곡가들한테 과제거든요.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우리 한국을 대표할 수 있는 작품이 나오기를 바라면서, 그리고 저도 작곡가의 한 사람으로서 더욱 연구와 고뇌를 같이 해야겠습니다. 그리고 그날 연주했던 바이올리니스트 임지영이 시벨리우스의 협주곡은 정말 이십 대 초중반의 나이라는 것을 도저히 연상시킬 수 없을 정도의 완숙한 연주였습니다. 임지영은 등장 때부터 당당한 발걸음과 넘치는 카리스마로 관객들을 압도했거든요. 그래서 시종일관 놀라운 집중력으로서 자신이 관객, 지휘자, 오케스트라를 리드하면서 정말 어린 나이지만은 벌써부터 이미 대가, 마이스터의 풍모를 풍기는 연주였답니다. 그래서 그날 저는 연주를 듣고 임지영이 단순한 대중들의 갈채, 스포트라이트 그런 걸 뛰어넘어서 슈퍼스타, 비르투오소, 일개 연주자, 연주자 그런 영역을 뛰어넘어서 앞에 이영조 선생님 같이 한국의 정신과 미를 전 세계에 알리고 표방할 수 있는 그런 예술가로 성장하기를 바라는 마음이 그녀의 연주를 듣고 생겼답니다. 자, 이렇게 코리안 심포니 연주는 마무리하고요. 오늘은 처음으로 우리 성용원의 음악통신에서 special guest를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넓은 음악적 스펙트럼을 가지고 있고 상황과 여건에 맞게끔 자신의 놀라운 음악성을 발휘하고 있는 가수. 제가 그래서 카멜레온 같은 가수라고 지칭했거든요. 소프라노 김정아 선생님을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인 소개 좀 부탁할까요?
네, 저는 소프라노 김정아입니다.
어, 저 이화여대 학교와 또 대학원에서 공부를 했고요. 바로 이제 공연 활동을 들어가서 처음에는 오페라 활동으로 정통 클래식 음악을 주로 공연하다가 어, 서울 팝스 오케스트라에서 전속 솔리스트로 조금 활동 많이 하고 그 이후에 이제 기획사에서 예, 아티스트로 소속되어서 여러 행사들을 많이 하였습니다.
음, 예. 음,
지금은 남예종예술 실용전문학교에서 네, 후학 양성에도 예, 예, 많이 공을 들이고 있습니다.
어, 예, 예, 예. 아, 예.
네.
그 제가 아까 그 선생님 소개하면서 넓은 스펙트럼을 가진 그런 성악가다.
네.
그래서 카멜레온 같은 성악가다.
아, 네.
그렇게 지칭을 했는데 그건 저의 비유고요.
음.
본인이 생각하는 본인은 어떤 가수입니까?
네, 제가 조금 어린 나이에 이제 음악 활동을 하다 보니, 어, 처음에 학교에서는 뭐 음악적인 색깔과 또 발성에 대해서 공부를 많이 하다가 처음에는 어떻게 하면 저만의 스타일로 노래를 할 수 있을까?
네. 음,
또 그리고 동시에 관객들과 소통하고 또 감동과 공감을 줄 수 있는 음악을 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고민을 하게 되었고요.
음, 예, 예.
예, 지금도 끊임없이 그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가진 음색이 예, 좀 애절한 예, 음색이 많이 나온다고도 말씀을 해주셔서 한국의 역사상 어, 그, 그 좀 한이 서린 예, 그런 마음과 좀 제 음색이 맞는 부분도 많다고들 말씀을 해주시고요.
음, 아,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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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또 제가 굉장히 지루한 것을 싫어하고 <laughs> 리드미컬하고 예, 또 화려하고 예, 또 폭발적인 네, 느낌의 음악들도 좋아해서 그런 조수미 선생님의 곡들이나 예, 그런 음악들도 동시에 같이 많이 소화할 수 있도록 준비를 많이 하고 있고요.
<laughs> 예. 어, 어, 예. 음, 어, 네.
또 관객들과 그런 식으로 소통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저, 저번에 챔피언, 들, 챔피언 들었는데 정말 감명했거든요.
그래서 예, 아마 네. 아이, 감사합니다.
예. 그런 노래도 잘 부르시대요.
예, 그런 노래를 사실 좋아하는데요.
예.
또 관객분들이 애절한 곡들도 많이 좋아하시더라고요.
음, 음, 음.
예, 그래서 여러모로 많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께서 카멜레온 같다고 해주시는 것 같아서 <laughs> 또 너무 감사한 마음으로 더 예, 노력을 많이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선생님 노래를 들어볼 건데요. 보니까 꿈을 꿀래요? 이 노래는 언제, 어디서, 어떤 노래입니까?
네, 이 곡은 어, 사랑의 교회에서 했던 예사랑 삼 주년 기념음악회에서 예, 불렀던 곡으로 꿈을 꿀래요라는 곡이고요.
음, 음,
성용원 작곡가님의 작곡에 어, 서영순 시인님의 음, 작사로 이루어진 곡입니다. 이 서영순 선생님이 사실 지금은 음악적인 활동도 하시고 시인으로 활동을 하고 계시는데요.
음, 예, 예.
예전에는 이제 어려운 사람들의 상담 업무를 주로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어, 예, 예.
예, 그래서 그때 그 친구들의 이제 삶을 어, 상담을 해주시면서 항상 이게 꿈은 언젠가는 이루어진다.
음,
지금 힘들어도 어, 꿈을 잃지 말고 열심히 희망을 갖고 살아라는 말씀을 항상 하셨대요.
음. 아,
예, 그래서 그 메시지를 담은 곡이라고 합니다.
아. 자, 그러면 선생님 노래로 한번 감상해 보시겠습니다.
그러면은 서영순 작시, 성용원 작곡, 소프라노 김정아가 부르는 꿈을 꿀래요 감상해 보시겠습니다.
어둠이 깊을수록 빛나는 밤하늘 별들을 보았죠. 눈보라 속에서도 웃으며 향기 날리는 매화를 생각했어요. 어둠이 깊을수록 빛나는 밤하늘 별들을 보았죠. 영롱한 하늘 아래 영롱한 무지개를 무지개를 꿈꾸었지요. 힘들고 지칠 때 노래를 불러요. 밤하늘의 별 향기 나는 매화 영롱한 무지개를 꿈꿔요. 힘들고 지칠 때 노래를 불러요. 밤하늘의 별 향기 나는 매화 영롱한 무지개를 꿈꿔요. 어둠이 깊을수록 빛나는 밤하늘 별들을 보았죠. 영롱한 하늘 아래 영롱한 무지개를 무지개를 꿈꾸었지요.
아까 그 어린 나이에 본격적인 무대 활동을 하면서 여러 어려운 점과 특히나 우리 클래식 음악계가 완고하고 보수적인데 분명히 애로사항이 있었을 거라고 제가 생각이 들어요. 그럼 선생님, 어떤 애로사항이 있었고 어려움이 있었는지 몇 가지 사례를 말씀해 주실 수 있는지요?
네, 아무래도 어린 나이에 이제 사회생활을 처음 하다 보니 어, 힘든 점이 많았습니다.
음, 음, 예, 네,
그런데 지금 생각해보면 누구나 다 청년 시절에 겪는, 어, 시- 어, 겪어야 하는 일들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어, 예를 들면 어, 큰 무대를 주어졌는데 뭐 한 달이 넘게 제가 연습을 매일 하다가 어, 바로 공연 당일 전날 어, 이유도 없이 그냥 문자로 뭐 취소 문자가 온다던가.
음. 취소라니 그냥 계약, 계약 해지, 그게 잘린 거죠?
네. 네, 그렇죠.
예, 예, 예.
네, 네.
어이구, 예.
그런데 알고 보니 이제 뭐, 하, 뭐 학연, 지연, 뭐 상납 등으로 이제 다른 교수님이 서셨던 적도 많았고요.
예. 아이고, 예, 예.
예, 또는 재능 기부 행사를 굉장히 국가 행사를 많이 했었는데요.
음,
뭐 굉장히 뿌듯해하고 있다가 나중에 나서 알고 보니 사실은 국가 지원 사업이었던 적도 많고, 네.
음. 자, 그럼 돈이 나왔었다는 말이네요.
그렇죠. 예, 그래서 사실은 음악가들만 재능 기부고, 예, 그런 것들을 어디론가, 네, 중간에 사실 이래서, 어, 이제 국민의 세금으로 쓰이는 일들인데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사회적으로 많이 생각하게 되는 경험들이 됐던 것 같습니다.
예. 네. 예. 음,
그래서 사실은 제가 그런 억울한 일들이나 힘든 일을 겪었을 때 그 일이 힘들었다기보다는 제가 한 이 년 정도는 너무 이제 말을 못하고 화가 나면은 울기만 했던 적이 있었어요.
예. 음, 음, 예.
<laughs> 네. 그래서 한 그 집에 와서 곰인형을 끌어안고 매일 이 년 동안 울었던 적이 있는데 그, 그것을 화나는 것을 제가 또 논리적으로나 지혜롭게 스스로 얘기하지 못하는 그런 저에 대해서 굉장히 어, 힘들었던 것 같아요.
예. 음. 음.
그래서 강한 것을 굉장히 쌓으려고 노력을 했고요.
네. 예.
그래서 지금은 어떤 일이 있어도 강하고 또 이렇게 대처 능력이 많이 생긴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한 기억으로 남아있고 누구나 어린 나이에 그런 일들을 한 번씩 경험을 해보는 게 좋다고 저는 지금 생각을 합니다.
음. 예.
네.
선생님의 말씀을 듣고 보니 저도 여러 가지 공감이 많이 되고 계속돼서 이야기 나누고 싶은데 어쩌죠? 벌써 끝날 시간이네요. 네, 그래서 이제 마지막 질문으로서 그러면 선생님, 앞으로 향후 계획은 어떻게 되세요?
네. 제가 올해 들어서 너무 바빠져서 일주일에 거의 두 번 정도씩은 거의 매일 공연을 하고 있는데요.
음, 아, 예, 예.
예, 어, 지난달에 네이버 티비 생방송으로 제 독창회를 했었어요.
음,
근데 처음 시도해보는 공연이었는데 여러분, 여러 관객분들이 어, 집에서 이렇게 단독으로 공연을 해주는 것 같다.
네. 음, 음.
편하게 너무 좋은 음악을 감상할 수 있어서 좋았다는 좋은 평들이 많아서 자, 오프라인뿐만 아니라 온라인 콘서트도 좀 많이 열려고 노력을 중이고요.
오, 예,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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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이제 팔월 말에 제가 네 번째로 이제 이번에 러시아에 가서 크림반도에서 독창회를 하게 되었습니다.
오, 예.
예, 그리고 오케스트라 협연도 지금 준비하고 있고요.
예, 예.
예, 또 십이월에 어, 김중혁 트리오 재즈 음악과 함께 하는 또 크리스마스 단독 콘서트를 기획을 하고 있습니다.
예. 네.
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아, 예. 네, 여러분, 소프라노 김정아 선생님 모시고 여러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좀 짧아서 아쉬웠죠? 네, 그래서 그 아쉬움을 달래기 위해서 마지막으로 소프라노 김정아 선생님이 팔색조 같은 매력을 마음껏 뽐낼 수 있는 Italian Street Song 영상을 보시면서 오늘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